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릴게요. 어렵지 않잖아. 제발. 자, 안녕하세요. 미용하는 가빈입니다. 오늘은 또 밖에서 일반 손님으로 오신 분을 게스트로 급하게 변경했어요. 오늘 갑자기 이렇게 게스트로 변경하게 된 계기가 일단 커트가 너무 잘못되어 있는 게 많아서 그걸 조금 짚어보면서 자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투블럭을 하려고 하시는데 투블럭 라인 자체가 너무 낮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 봤을 때 어때요? 옆에가 어떻게 하려고 해도 계속 뽕긋해지지 않던가요, 고객님?
네.
그래서 그 뽕긋함을 제가 싹 사라지게끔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옆에는 우리 아까 밖에서 얘기했듯이 육 밀리미터로 밀 거고요. 전반적으로 커트를 좀 가볍게 바꿔드릴게요. 그렇게 하시면 손질이 좀 편할 겁니다. 뒤에는 그리고 모발 자체가 좀 뜨는 머리라 투블럭을 하면 분명히 뚜껑처럼 될 거거든요.
네.
뒤에는 상고로 연결을 해드릴게요. 일단 지금 머리는 점점 작아지는 중입니다. 머리가 너무 무겁게 잘려 있어요, 전반적으로. 자, 지금 벌써 커트만 해도 양옆에는 홀쭉해지는 게 느껴지죠?
네.
이 변화를 보여주기가 너무 좋은 머리였어서 진짜 촬영 못하게 하실 분이었는데 제가 면도기까지 빌려드리면서 <laughs> 꼭 꼬셨어, 하자고. 고객님 봐도 점점 머리가 작아지죠? 지금 되게 빨리 했죠?
네.
했는데 벌써 before after 차이 어때요? 많이 나지 않아요?
가벼워졌네.
<laughs> 이렇듯 역시나 남자 머리는 투블럭 라인을 어떻게 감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제 머리 감고 와서 한번 말려서 제품 한번 발라볼게요. 자, 이렇게 샴푸만 하고 왔습니다. 이렇게 말리기만 했을 때 이 정도까지. 화면으로 보면 엄청나게 크게 차이 나는데?
네, 많이 차이 나요.
그쵸. 자, 이 상태에서 왁스 바르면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왁스는 막 되게 딱딱하고 하드한 타입보다 그냥 광택만 주는 부드러운 왁스? 그런 걸 쓰시는 게 좋아요. 자, 그리고 진짜 어느 정도 난이도냐면 잘 보세요. 지금부터 그냥 툭툭툭 털 거예요. 이걸로 끝이에요. 그냥 이렇게 쭉 털어갖고 색칠한다는 느낌으로 머리가 너무 부스스한 거를 뭉치게끔 만드는 게 목표예요. 스핀스왈로는. 살짝 젖은 듯한 느낌만 줘도 훨씬 깔끔하고 이쁘죠?
조금 아쉬움이 있다라면 이제 스핀스왈로 컬이 요것보다 조금만 더 자연스러웠으면 조금 더 이뻤겠다 하는 느낌은 없지는 않아요.
한지 오래돼가지고.
음, 오래됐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면 처음에는 아마 이랬을 텐데. 지금 머리는 어떠세요?
네, 마음에 들어요.
나이스. 자, 이게 이제 마지막 애프터입니다. 아까 before 때는 이 머리 전체가 라인이 잘못 잡혀 있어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양 옆에가 되게 동그랗게 부한 상태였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부한 게 좀 사라지고 전반적으로 크기 자체가 많이 줄었죠, 부피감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우리 고객님 보면 이마가 약간 M자가 있어요, 그죠?
네.
M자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는 너무 가볍게 자르시면 안 될 것 같아서 앞머리만 조금 무게감은 놔둘게요.
이거 살짝 이 많잖아요. M자 공개인데.
고객님 M자 공개하지 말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뭐 어때요?
<laughs>